안녕하세요. 건강한 게임 라이프를 지향하는
아재스 비디오 게이머 아재비입니다.
아재비 주니어입니다.
자, 이번에는 언라벨 투의 열한 번째 시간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그 저번에 이 층에 있던 걸 다 깨고 삼 층으로 올라와서 이제 게임을 다시 할 거였죠.
그쵸? 십삼 번을 해야 될 차례였나요?
네, 십이 번에서 근데 그 뭐지? 이 층에 있던 거에서 하나가 오류가 나가지고 너무 어렵게 또 백,
아, 맞아. 아, 이거,
백구 번째 시도만에 클리어했었죠.
이거, 어, 너무 힘들어. 짐 빠져. <laughs> 그 컨트롤을 요하는 판이 너무 많아서 짐 빠져. 이런 컬렉션은, 약간 그 컬렉션 판은 정말 느긋하게 여러 번 도전을 해가면서 그래야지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러면은 다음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주니어
인트로 시작!
아빠와 함께하는
아들이 함께하는 아재비 게임!
게임! 자, 어, 여기였나? 아, 여기 맞네, 십삼 번. 근데 아빠는 그런 컨트롤 판보다 퍼즐 푸는 판이 좀 더 재밌는 것 같고요.
안녕히 계세요.
특히 그 퍼즐 판 중에서 대포처럼 퓨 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아무리 봐도 컨트롤인데요? 아, 불타버렸어. 자, 자, 일단 판을 좀 파악을 합시다. 이거 흔들리는 거에 맞춰갖고 건너편으로 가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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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올라간 다음에 깜댕이를 피해서 줄을 매달고 저쪽으로 넘어가서,
벽 저 사이에다 깜댕이를 피해서 점프 점프해서 올라가고.
뭐지? 마지막이 좀 이상한데요? 마지막이 뭐예요? 저기 줄을 매달린 다음에 스윙으로 저 위로 껌댕이를 피해서 위에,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저기 있는 발판을 밟아야 돼요.
자, 일단, 아, 엄마, 뭐 점프를 못했어.
아, 그리고 저기에서 잘못해서 미끄러지면 저 사이에 숨었다가 지금 여기로 올라와가지고 다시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건가 봐요.
그리고 이게 컨베이어 벨트여갖고 뒤, 가만히 있으면 뒤로 밀려요. 그쵸?
뛰.
자, 천천히 갑시다. 이건 없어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지금!
이 순간 살려줘.
자,
힘들어요. 우와!
이렇게 여기에서
내려가서 버튼을 밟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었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아래로 점프, 아래로 점프. 이쪽이 아니었나 봐.
왼쪽으로 가고.
잠깐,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아! 아, 이해했어요. 자, 자, 다시 잡을 수 있을까, 저거?
오!
자, 잘 보세요.
설마.
저기 턱이 왜 있나 했거든요?
네.
저길로 들어가서 깜댕이를 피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안 돼! 아, 이런.
그럴 필요가 없고.
어? 이게 뭡니까? 길이 이쪽입니까?
내가 뭘 본 거지? 설마. 저거 버튼 누르면 왼쪽이 열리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엄청나게 긴 거잖아요.
자, 자, 다시.
올라갔을 때 벽에다가 쓱 하면서 내려가요. 오!
자, 주니어 기다려요.
준비 완료.
내려가. 줄 잡아.
오도도도도!
그렇지. 아, 제가 열리네. 자, 그럼 주니어 어떻게 하냐면은 흔들어서 저걸 잡아요.
으아! 으.
그렇지. 기다려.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가서 버틸 수 있어요? 됐다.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야? 아빠가 올라와 버렸어. <laughs> 주니어 가만히 있어요.
저 어떡해.
아빠가 올라가서,
저, 아니, 저 왼쪽 걸, 오른쪽 걸 잡아요. 끈.
아하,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해서, 아니야, 아니야. 오, 예.
길다.
예. 어, 너무 길다.
응? 아.
이렇게 잡았고, 주니어가 너무, 넘어오세요. 아빠랑 같이 잡으면 돼요.
우와! 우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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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이걸 잘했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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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위에 걸 잡아. 주니, 위에 걸 잡아. 올라와서. 아, 잡았네.
이렇게인 거죠?
네. 슈.
우와! 아!
됐어. 이쪽으로.
아직 안, 안 끝났다.
여기야, 여기.
<laughs>
하. 일단 잡고 줄 봅시다.
컨트롤.
저 위에 것도 잡아야 되네요. 우와!
<laughs> 네.
우와!
아, 재밌다.
나도, 나도 할 거야. 아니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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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laughs> 안 돼.
<laughs> 던져.
안 돼, 안 돼.
던져.
잡았어. 잡아. 안 돼, 안 돼, 잡아. 잡아. 잡았다.
으아!
잡았다.
어디?
이야, 이쪽인 것 같은데 안 된다.
아.
다시 잡아.
어?
음. 어, 저 반대쪽이에요?
왼쪽?
아니, 오른쪽이, 오른쪽이 길 같아.
왼쪽. 일단 제가 절로 가보지 못했어요.
와, 이쪽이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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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준이야, 아빠 왔어. 아빠 왔어. 올라와.
아!
뭐야? 왜?
아!
매달려.
오른쪽 맞겠죠? 어?
아, 아빠가 잡았어. 일로 와.
어!
아니, 어, 떨어질 뻔했어. 어, 떨어질 뻔했어.
아, 아, 처음부터 갈 뻔했다.
아빠 먼저 잡을게. 잡았어.
으, 잡았어요.
아, 어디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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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아니야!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잡았어요!
아, 아.
아요!
잡았어, 잡았어, 잡아. 아니, 아니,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안 돼! 잡았어요!
됐어, 됐어. 아, 좀 천천히 가자.
<laughs> 저 너무 아래 있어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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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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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안 돼!
그렇지.
아, 어려워.
아, 됐어.
어, 묶어두면은 안 돼요?
아, 잡았다. 아빠 잡았어, 아빠 잡았어.
으아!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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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그렇지.
<coughs> 잡았다.
이쪽이 아니야, 거기 아니었어. 어.
야!
아, 아, 여기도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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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laughs> 아!
아니야.
아! 아래 용암이.
<laughs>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아, 처음부터야.
엎드려, 엎혀, 엎혀.
저장 기능도 없어, 자기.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왜?
<laughs> 제가 가볼게요.
합치라고? 아빠가 자는 게 낫지 않겠어?
아니다.
근데 아빠가 놓치는 순간 그대로 죽으니까 이건 둘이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가자! 우와!
이거 봐, 이렇게 되는 순간 잘못하면 죽어버리니까.
전 역시 콘솔전. <laughs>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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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잡았다.
잡아요!
자, 준이 올라와. 그거 놓고 올라와.
<laughs> 묶였어.
그거 놓고 올라와. 자, 여기서 합쳐질 순 없어?
<laughs> 못 합쳐져요.
안타깝군.
어?
합쳐졌는데?
<laughs> 됐다.
자, 봐봐. 이제, 이제 이렇게 가서 내려가는 거지. 우와, 큰일 날 뻔했네.
Oh my god.
절로 가. 절로 가. 야! <laughs> 저거 왜 안 올라가죠? 아! <laughs> 못 잡았어.
던져!
못 잡았다고. 올라가고, 올라갈 거야, 나는.
던. <laughs>
아! 됐다. 아, 됐어, 됐어.
아, 빨리요. 오! 전 포기했습니다.
올라가, 도로 가.
죽을. 제발.
어, 여기서.
어, 아, 저거 왔을 때, 끌어!
아, 그렇지. 아,
끌어요! 제발!
좋아. 오, 씨. 뭐야? 얘 흔들어서 가야 돼? 이렇게?
아, 위에 또 잡는 게 있었어? 아빠 왔어! 아빠 왔어! 줄 타고 올라와!
제발.
어잉? 떨어졌는데?
아!
프라이드를 놓았지만 프라이드가 왔다. 아, 너무 힘들다.
불 왜 나와요?
진짜 너무 힘들다.
삼십사 분, 삼십오 분 만에. 하나 깼는데 뭔데?
괜찮아. 우리 저 그것도 스파이더맨도 처음에 사십 분인가 걸렸어.
아니에요. 그건 한 시간 걸렸어요.
아, 허리도 너무 아프고 손도 너무 아프고 힘들어요.
저 땀나요.
아, 너무 힘들어.
하나 깼어요. 하나 깼어요. 저거 하나. 엥?
너한테 너 때문에 그렇게 고생한 거 생각하면 입맛이. 에이씨, 저기서 저러고 있는 남자 있고, 씨.
엥?
에이씨. Touch and go래. 만지고 가래. 뭐지? 눌렀어요. 그 다음에 가요? 시간이 있어요. 눌렀어요. 가래요.
응. 함께 가요.
한 명이 눌러줘야 되나 봐요.
빠샤.
아! 아! 아빠가 뛰는 순간 떼줘야 돼요. 알았죠, 주니어?
네.
하나, 둘, 셋. 아니네. 타이밍이 좀 걸리네. 자, 눌러주세요.
쳐버려.
자, 아니야. 아, 어디까지, 어디까지 미끄러지나 본 거예요.
제가 먼저. 제가 먼저 해야 돼요.
음, 주니어가 먼저. 어, 뭐야. 저 왼쪽 거 끝나버렸어요. 됐고.
계속 갈 거예요. 이거 한번 해주고 가서 제가 받고 있어야 될 거예요.
됐고요.
뗄게요.
아이고, 아빠가 좀 빨리 뛰었나 봐. 일단 됐고요.
아빠가 가는 거야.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아, 잠깐, 잠깐. 눌러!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아, 이런.
저걸 리셋하러 가야 돼. 리셋!
됐어. 자, 잠깐. 눌러 준비하고 있어.
준비, 고!
아, 이런. 아빠가 먼저, 해. 어, 잘렸어. <laughs> 컷 당했어. 컷.
<laughs>
지금 됐고. 저 버튼 뭐지? 근데 계속? 어? 잠깐만요. 주니어, 잠깐만요.
아빠 저 위에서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저기.
자, 눌러보세요.
아, 저기.
기다리세요.
아, 벽 타는 거구나.
어, 떼보세요. 지금! 자, 주니어, 넘어와. 초기화하고 오자. 초기화하고. 아니, 그걸 밟으면, 오, 큰일 날 뻔했어. 어.
<laughs>
초기화하고 이쪽으로 넘어오세요. 밟지 말고.
헤헤.
자, 흔들어서 건너편으로 넘어가요. 저 흰색 있는데. 그렇지, 거기 있어요.
아빠 밟아요.
그러면 아빠가 이거 가서 일단 초기화부터 할게요.
초기야, 초기야, 초기야.
초기화를 하고 여기에서 이거를 밟으면 주니어가 점프 점프 하면 돼요.
밟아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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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거 누르면 뭐야?
점점점점점점
누르면 어떻게 돼?
빼보세요.
전기가 계속 들어와 있어. 근데 그러면 이건 어떻게 가? 자, 눌러볼게요. 아, 누르고 아빠가 바로 타야 되는구나.
이거 계속 지속되는데요, 이거? 아,
어, 지속이에요? 그럼 주니어가 내려와야 돼요.
어? 잠깐만요.
문 열려있어, 저쪽에.
눈이 아예 고정이 됐는데요, 이것 덕분에?
그러니까. 그럼 이제 다시 점프하면 아빠 올라갈 수 있어.
가요!
떼!
됐어요!
지금이야.
점핑! 지금! 그렇지!
자, 오세요.
끄아! 근데 갑자기 문이 쾅 하고 닫히면
그럼 줄이 끊어지면서 아 하는 거지.
깼다.
자, 아, 이번 거 그래도 쉬웠다. 이런 퍼즐이 좋아, 아빠는.
제 아디다스예요. 제 아디다스예요.
그런 브랜드를 직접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땡디다스.
<laughs>
아디다 땡.
반, 반,
<laughs> 반, 반.
반, 반.
자, 다음.
아유, 저 두 마리 놀고 있네.
둘이 사이가 안 좋은가 봐. 몇이에요? 십오. Can't you line M?
잠깐만요. 어, 얘 가장 어렵고.
십육.
얘, 얘 몇 등급인지 볼까요?
그거 일 등급.
네, 저 두 번째 건데요.
초급. 응, 초급. 자, 어? 땡기는 거다.
아, 아, 저 이거 땡기는 법 알아요.
묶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버튼을 누르고
풀 수 있거든요, 이걸.
못 누르네. 자, 일단 이거를 먼저 묶었어. 그럼 이게 열리지. 이걸 눌렀어. 그 다음 아무거나 하나 묶어. 걔는 뭐야? 걔가 내려? 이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주니어가?
어떻게 가요?
왼쪽에서 뛰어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아.
자, 그 다음에 그거 풀러요. 아! 짜부!
옮겨주셔야죠.
아, 옮겨야 되는 거예요? 그 옆으로 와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고? 자, 잠깐만요. 아빠가 묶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걸 묶고 이걸 누르면 <laughs> 걔가 아니에요.
제발 보세요. 네네네네네.
그거 먼저. 그거 먼저 하고 걔를 묶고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더 가면 떨어지는 거예요?
버튼 버튼 버튼.
그러니까 더 가면 떨어지는 거예요? 풀르고 올라갔죠? 그럼 아빠가 다시 누르고, 맞죠? 이걸 타고 주니어가 풀는 건가? 주니어가 아니네? 아, 아빠가 풀는 거였구나. 여기서 놓는 순간 아빠 짜분데요?
<laughs> 살려줘. 어, 아, 아, 아. 하나, 둘, 하나.
아니야, 주니어가 내려와서 묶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엉켰어요.
더 못 가요?
네.
일단 가봐요. 가서 묶어봐요. 중간 걸.
<laughs>
중간 걸 묶어봐요. 중간 거 묶어봐요. 가운데 거. 됐죠? 아빠가 이걸 빼. 그 다음에 올라갈 수가 없네? 이거를 묶어. 그 다음에 아빠가 올라가는 거지. 아니네. 이거 주니어가 묶어줘야 돼.
이거,
주니어가 끝에 거 묶어줘요.
이거요?
끝에 거. 그러면 아빠가 줄을 타고 올라가서
잠깐만요. 그럼 제가 이걸 누르고,
올라가고 다 풀러. 자, 세 번째 거를 묶어주세요. 세 번째 거를. 아니, 아니, 아니. 밟지 말고. 그냥 밟지 말고 세 번째 거를 묶어.
이거?
세 번째 거. 네. 아니네. 두 번째 거였나 본데? 두 번째 거를 묶어주세요. 아, 첫 번째 거다. 이동하는, 아, 밟, 밟아야 되잖아.
아, 아, 아! 밟아보세요.
두 번째 거 풀르면 내려와요. 그 다음에 주니어가 빠지는 순간 짜부 아니에요? 아니네. 올려주세요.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를 묶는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점프해서 갈 수 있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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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닐 것 같죠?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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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
왔는데 주니어는 그럼 어떻게 와요?
멍. 그럼 제가 이거를 묶고 가요.
올라가요. 그 다음에 풀러오고 짜부요.
풀러요. <laughs> 아니, 아니, 알려주셔야죠.
<laughs> 아니, 내 아빠가 내려야 되는 걸 잊어버렸어.
<laughs> 아니, 짜부를 시키는.
자, 아빠가 옮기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옆으로 와보세요. 아니야. 어, 옆으로 와보세요. 거기 있어요. 아빠가 이걸 풀, 풀러.
<laughs>
풀는 거 뭐였지? 풀렀어. 아빠가 지금 못 올라가잖아. 그쵸?
묶어요, 그걸.
아니야. 주니어가 내려와요.
아하!
그 다음에 제일, 제일 앞에 걸 묶어주세요. 그거 아니야. 아, 아니, 제일 앞에 것도 묶어주세요. 이거. 됐고요. 가서 밟아주고, 지금 풀르면 안 돼요. 자, 놓고 풀러 풀러.
가요.
내려야죠. 왔고요. 됐죠? 이제 줄 안 꼬였죠? 그쵸?
네. 아직이요.
이렇게 되면 꼬여요. 아빠 내려주세요. 아니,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꼬여요. 내려주세요. 잠깐만. 그대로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
어? 제가 올라가서 풀 수 있어요.
아니, 이쪽에. 이렇게 가야 돼요, 아빠가.
풀어요?
네. 올라오세요. 이제 줄 안 꼬였지?
몰라?
됐다. 야, 좋아. 아빠는 이런 퍼즐이 좋아.
근데 이제 다음 거 피지컬.
아씨, 피지컬 너무 싫어.
어! 후라이드야!
약간 얘는 후라이드인데 약간 순살 같은 기분이다.
후라이드야.
그지? 뾰족한 게 없어.
후라이드야.
뼈다구가 없는 기분이야.
너 순살이니? 안 돼. 치킨은 뼈다구가 있는 상태로 손으로 뜯어먹는 맛이 반, 반.
순살은 먹기가 편하잖아.
반, 반.
옛날에 치킨 아빠 파닭 치킨 되게 좋아했는데.
프라닭.
아니, 파닭, 파닭. 파채가 많이 올라와 있는. 그리고 소스가 간장 소스 같은 거였어. 약간 드레싱 소스 같이.
하나, 하나 남았다.
자, 하나 남았는데 이게 난이도가 좀 어려운 것 같았는데. Tilted, tilted. 하, 뭔가 피지컬인데?
야. <laughs>
뭐야? 위에 있어도 불타고, 그지?
위에다 옆으로 갔다가 올라갔다가.
아! 하, 아빠 기분은요, 준이요.
저 양쪽에 서로
양쪽에 줄로 매달려 있다가 <laughs> 후딱 올라가서 점프해서 다시 양쪽으로 매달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려가는 건 어떻게 내려? 아, 저기 불 끄는 거 있어요.
저걸 당겨서 뒤로 끄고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 걸렸다가
아, 근데 이거를 양쪽으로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일 인 플레이 할 때는 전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바꿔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죽습니다.
줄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거리를 좀 두고 거리를 좀 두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됐죠? 자, 준비 뛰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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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준비 하하하하. 아니 안 됐어.
아니.
하하하하하.
<laughs> 아!
아, 너무 너무 아 너무 짧았다 줄이. 한 이 정도? 이 정도? 너무 긴 거 아니야 이건?
됐어요. 아! 아! 이건 아니죠.
아빠가 가야 해. 아빠가 가야 해. 나! <laughs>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laughs> 어.
아니야. 주니어 여기 가만히 있어봐. 아!
혼자 가야 되는 거야.
혼자 가야 되는 것 같아. 아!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되지? 놨다, 잡았다 놨다가 되나? 아! 아! 음.
머리가 탔어요. <laughs> 머리가 탔어요. 너무 커가지고.
어! 껐는데 왜? 불 껐는데 왜? 아, 저 불만 꺼진 거야? 밑에 불만?
얼마야?
자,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면 아빠는 간다고 치자고. 그러면 오는 사람은 어떻게 와?
저
불 끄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가볼게요. 이게 맞나? 갔다. <laughs> 방금 봤어?
이게 맞나?
하얗게 쟤만 남는 거?
이게 맞나? 하고 타버렸어요.
아, 아.
아. <laughs> 영혼이 날아가.
<laughs> 영혼이 날아가 버렸어.
<laughs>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하!
아.
<laughs> 털실이라 너무 잘 타요.
Two thousand years later.
에이.
근데 여기 총을 만드는 건가?
응?
크기가 통을 만드는 것 같지 않고 총알을 만드는 것 같아요. 저 탄피? 안에 넣어갖고 쓰는 거.
아이. 근데 이 불 속에서 지나가면은 다 터져버리는 거 아니에요? 거기엔 화약이 들어가는데.
안에 아직 안 넣은 거죠, 총알을.
음.
그 관 있죠. 저희가 따로 빼는 탄피. 그것만 넣어준 거예요. 그걸 굽는 장소인 거죠. 화약을 안 넣은 상태. 이거
자, 내려왔어? 근데 얘가 줄을 끌고 가잖아.
네.
그치? 그럼 아빠가 저기까지 어떻게 가?
뭐가?
하, 이건 힌트 보기도 없나? 힌트 보기?
힌트 보기 없어요?
Exit level.
야, 이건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같이 매달려? 이렇게 양쪽으로?
같이 죽어요.
이렇게? 근데 그래도 저 버튼 누르고 그대로 내려와서 그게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아무리 봐도 이번 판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피지, 피지컬 판은 너무 힘든데, 진짜로?
이 판은 다시는 하지 맙시다.
아, 저거 한 판 못 깨면은 되게 신경 쓰이는데.
전 깼다고 생각할래요. 그럼 신경이 안 쓰일 거예요. 갑시다. 어?
십사까지 했고, 십육까지 한 건가?
이거 전부 다 이 단계인데 제 혼자만 삼 단계. 어, 한 마리 없다. 어, 안 구할 거야. <laughs> 안 구할 거야.
십육, 십육이었나?
오늘은 여기에서 끝.
다음 거 저쪽이죠?
네. 다음 거는 여기 있는 걸로 올라가서 거기 있는 걸로 올라가서 게임을 하면은 끝이 납니다.
여긴가? 아, 여기였지, 옥상. 여기가 십칠? 십칠. 두 개짜리, 팔. 두 개짜리. 오야, 들어갈 거 아니었는데. Burning down the house.
어, 집이 불탔.
아,
보지 말 걸 그랬어요.
저것도 짜증날 것 같은데.
Pass the game.
아, 여기가 십팔 번이고, 여기는 십구 번이겠죠? 십구 번은 네, 아, 레벨 삼이야. 이십 번도 레벨 삼이야.
어,
이게 마지막일 것 같죠?
삼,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아쉽지만 십칠 번, 십육 번, 십육 번 판은 너무 힘들어서 조금 알아보던가 아니면은 다음에 도전을 해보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챌린지 플레이하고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안녕.